케리아의 T1의 포지션 어딘가?
SUPPER 예, T, T 이거죠.
ER. Support.
Support.
오케이.
예.
롤에서 팀이 이기려면 뭘 부숴야 될까요?
Nexus요. Nexus N E O X Nexus S.
O. X. Nexus.
Nexus.
오케이.
예.
오너 선수의 포지션은 어디일까?
정글. J J U.
J.
잠깐만요. J U인데?
예? 그럼 뭐 해야 돼요? 어떻게 해요, 이거?
거기에 U가 들어가야 돼요.
U.
예, 지워야 돼요.
오케이.
선생님 죄송해요. 틀렸네.
아니, 제가 선생님은 아니긴 한데.
예. J U L.
L.
예. 그 L E E L E예요.
정글.
정글.
오케이.
예.
GG가 뭔 뜻인가요?
Good game! 전 이건 알죠? 여러분, GG, good game.
Good game.
G O O D.
E인데요?
예, 잠시만요. Good game인데? 아, 이거 G로 바꿔야 돼요. 죄송해요.
자, 여기까지.
예, 여기까지.